만수 종합사회복지관이 91년 7월 2일 개관해서 금년 7월 2일이 30주년이 된 날입니다. 이 사람 같으면 30세로 입지, 뜻을 세우고 본격적으로 자기 생활을 하는 그런 시기라 볼 수가 있습니다. 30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행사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12일부터 20일까지 우리 구의회 의사 일정인데도 불구하시고 이 만수복지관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동안 또 응원해 주시고 늘 염려해 주시는 존경하는 우리 임혜숙 의장님께서 참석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도서관, 여러 지역 운영위원을 해봅니다만 우리 이 김남희 운영위원장님 같이 통솔력 있고 리더 있는 위원장님은 제 생애 63년 만에 처음 봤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우리가 그 30주년을 맞이해서 여러 그 이벤트 내용을 그 엽서를 봤어요. 그랬더니 엽서 중에 좀 특이한 것이 있어서 우리 김남희 운영위원장님께서는 희망을 동행하는 것, 마음이 이어지는 것, 그다음에 우리 백양숙 위원님께서는 위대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사랑으로 위대함을 만들어가는 것. 우리가 복지관에 있어서 여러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만 진실은 가깝습니다. 우리가 사소한 것부터 마음을 소통하고 이웃을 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4월 10일 저는 복지관장으로 와서 기존 프로그램은 아마 인천시 대한민국에서도 가장 유능하시고 또 저는 복지관장으로서 사실은 공짜로 먹고 있습니다. 우리 이은열 부장님, 또 김병호 과장님, 정성 과장님이 아주 똘똘 잘하셔서 다른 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직원 회의도 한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직원 회의는 전혀 안 씁니다. 근데 직원들이 건의에 의해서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자기 얘기는 한 것으로 하자. 그래서 자기가 이번 달에 어떤 일을 하겠다 그러면 관장으로서 보완할 것이 있으면 보완하고 이렇게 소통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와서는 2019년 대비 작년도에는 한 40%, 50% 후원금이 좀 더 들어왔다고 봐야 되죠. 그런데 금년에는 2019년 대비 한 200% 이상 후원금을 더 확보해서 어려운 이웃 하나하나 한 분 한 분에게 이렇게 많은 혜택이 되돌아가도록 하고자 하고, 또 이제 코로나가 지나고 나면 우리 인천시 각 그 재능단체라든가 또 우리 남동구 재능단체라든가 또 여러 단체를 통해서 생일 축하 자리, 또 여름철이나 가을철에 찾아가는 음악회, 그래서 협약도 지금 여러 군데 많이 맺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지금까지 30년 역사 동안 잘 해왔지만 앞으로는 더 잘하도록 우리가 그 30주년을 맞이해서 이제 그 용역회사하고 비전 미션을 좀 바꿨어요. 종전에는 비전이 가족의 희망을 지역의 활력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비전은 지역 주민의 희망을 함께 꿈꾸는 복지관, 미션은 만수복지관은 지역 주민의 참여와 소통으로 행복한 마을을 만들어 갑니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마을이라는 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이웃에 다가가고 함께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봄에는 뭐 봄꽃을 심고 또 여름에는 여름꽃, 또 겨울에는 꽃양배추를 심는 거 이르러서 항시 복지관이 꽃피는 마을, 인정이 숨쉬는 마을, 행복이 싹트는 그 복지관으로 그렇게 운영을 하고자 합니다. 끝으로 우리 복지관을 이용하는 이용객 및 우리 남동구 모든 구민의 가정의 영광과 행복이 가득히 깃드시기를 기원하면서 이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은 남동구의회 임혜숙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